영화가 드디어 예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인생은 뷰티풀 피타 돌체라는 부제를 달고 있는 그런 김호중 님이 주인공으로 출연하는 영화죠. 씨지비와 함께 가수 김호중님의 이탈리아의 음악 여행과 공연 실황을 담은 클래식 공연 무비 인생은 뷰티풀 이디와 스크린 X 포맷으로 추석 연휴를 맞아 오는 구월 칠일부터 단독으로 개봉이 씨지비에서 진행이 됩니다. 예매는 오늘 팔월 삼십일일부터 순차적으로 오픈이 되고 있습니다. 이래서 이제 구월 구일에는 김호중님 의 판타지 약 공연을 에스비에스에서 볼 수 있고 구월 칠일부터는 영화관 씨지비에서 김호중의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씨지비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렇게 인생은 뷰티풀 구월 칠일 씨지비 단독 개봉이라는 그런 배너가 커다랗게 떠 있고요. 어 들어가 보시면 바로 한 시간 사십 분 짜리 영화로 구월 칠일 날 개봉이 된다고 전체 관람가입니다. 가족 모두가 보시는 그런 다큐멘터리 영화로 개봉될 예정입니다. 언제나 화면 정중앙에 비춰지며 스포트라이트를 한몸에 받는 스타트. 바로 티 김호중님을 담은 영화. 하지만 김호중님의 그런 틀에 바깥에는 구석지고 어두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또 이야기가 숨어져 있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담은 인생은 뷰티풀 비타 돌체 바로 가수 김호중 이미의 진솔한 목소리를 들려줄 예정입니다. 오직 이 영화만을 위해서 무대를 꾸민 김호중님의 단독 공연을 최초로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른 공연을 녹화를 한 게 아니라 바로 이 피타 돌체 인생은 뷰티풀을 위해서 김호중 일 김호중 님이 따로 무대를 꾸몄다는 거죠. 그리고 트로트 가수라는 고정관념에서 떠나서 이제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갖게 해준 클래식 음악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김호중 님의 웅장한 목소리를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김호중 님이 지금 하는 활동들이 바로 클래식 이집 앨범을 발매하고 활동하는 것들이다 보니까 지금 이 영화도 클래식 음악에 초점이 맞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김호중님의 그런 음악에 대한 동경으로 떠났던 이탈리아 이탈리아 하면 또 성악의 도시잖아요. 그런 이탈리아에 다시 찾는 김호중님의 그런 다큐 여행기와 버스킹 공연까지 모두 담아내면서 김호중님이 그동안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바로 영화해서 들려줄 예정 일 것 같습니다. 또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뷰티풀 개봉 주차의 현장 특전 이벤트가 있는데 어 아로 씨지비 자체 씨지비에서만 하는 거다 보니까 씨지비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그런 이벤트인데요. 관람을 하시고 나서 매표소에서 티켓을 인증하면 일 인 한 매로 선착순으로 제공하는 그 영화 포스터의 이 쓰리 사이즈 니까 꽤 크다고 할 수 있는데 인생은 뷰티풀 공식 영화 포스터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진행되는 극장이 웬만한 지역은 하나씩 다 있기 때문에 우리 영화를 빨리 보시고 나서 티켓을 보여주시고 이 포스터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장인물과 감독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김호중님 출연의 주인공으로 김사년 감독님과 오윤 동 감독님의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집이 수원 쪽이거든요. 그래서 수원도 벌써 예매가 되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구월 칠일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추석 연휴 중에 하루를 잡아서 언제 갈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확인하기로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만 날짜가 활성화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그 다음 주는 아직 예매가 안 되고 인 지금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그 지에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사 김호중님은 이번 영화가 처음 영화가 아닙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에도 그대 고맙소라는 김호중님의 영화 일 탄이 있었죠. 그렇게 단 독개봉돼 어떤 것도 바로 씨지비였는데 마찬가지로 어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높은 객석물로 뜨거운 호응을 받으면서 십만 명 이상이 관객을 독 동원하면서 화제를 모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일 탄을 떠나서 이번에는 이제 이 이 탄을 찍게 된 것인데 이 탄에서는 마찬가지로 단독 개봉으로 시집에서 똑같이 진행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클래식 활동이기 때문에 클래식 음악에 중점을 둔 그런 이야기들이 주가 될 예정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김호중 님이 이번 영화를 위해서 따로 준비한 그런 공연 무대에서 이 집 수록곡 총 아홉 곡의 수록곡을 들려준다고 하니까요. 바로 이 영화관에서 또 빵빵한 음향으로 들으면 더 집에서든 과는 조금 더 색다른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김호중님이 팬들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선사할 것이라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의 영화 관람을 부탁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로 바있습니다.